초등 전에 우리 아이를 반드시 준비해야 될 것은요, 자립심입니다. 자립심. 자립심이라는 게 어, 여러 분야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학교에 딱 가면 저희 반에는 구급함이 있어요. 뭐 소- 손에 거스름이 있어도 아이가 옵니다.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조금만 뭔가 아주 아주 미묘하게 어, 조금 상처가 나도 저한테 옵니다. 당연히 오는 것이 맞는데요. 어떤 아이는 저한테 와서 제가 뭐 다른 아이와 상담을 하고 있으면 선생님 구급함에서 제가 알아서 밴드 붙일게요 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전 정말 고맙거든요. 그리고 어떤 아이는 선생님 저 응가 마려워요 라고 진짜 얘기하는 아이도 있고요. 휴지가 없으면 찾아볼 생각을 하지 않고 저한테 계속 와서 요청을 하는 아이가 있어요. 화장실에 가면 휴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 자립심이라는 말은요, 여러 가지 의미에서 학교에서는 꼭 필요하거든요. 그런 아이가 굉장히 멋져 보여요. 아이들도 보는 눈이 있거든요. 어, 저 아이는 스스로 해. 예를 들어서 제가 가장 첫 번째로 치는 아이는 학교에 딱 와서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자기 자리에 앉아서 주간학습 안내를 보는 아이예요. 주간학습 안내를 봐서 오늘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를 살펴본 다음에 주간학습에 따른 시간표를 사물함으로 조용히 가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자기 책상에다 넣어놓고 나서 보드게임을 하든 친구랑 이야기를 하든 도서관에 가든 읽고 싶은 책을 읽든 요게 되어 있는 아이는요, 이 학년 때 반장합니다. 왜냐면 아이들도 알거든요. 이 아이는 굉장히 독립적이고 자립심이 있고 믿을만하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선생님한테도 굉장한 신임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뭔가를 도움을 요청하는 아이보다는 스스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할 수 있는 자립심이 있는 아이가 꼭 초등학교에 올라가서는 행복하고 리더십 있고 아주 어, 학교 생활을 잘하는 아이로 예, 잘 자랍니다.